루리네.
우리 어린이집에 갈까요?
네.
네. <laughs>
귀여운
어, 빠방 많다.
엄마.
가는 거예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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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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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는 거예요.
그리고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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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네, 뚜뚜,
응, 아가네요, 아가.
아까, 꽁, 아까, 꽁,
아구! <laughs> 아가 엉금엉금했어요?
아까 우리
꿀꿀 돼지.
그러네. 어,
귀여워.
두두리도 어린다.
응, 없네.
엄마가 두두리도 엄마, 저, 저, 먹어요. 먹어요. 매야, 매매야, 웃는다.
우와, 루리 잘한다. <laughs>
먹었다, 먹었어요.
아, 보자. 멍멍이. 야야야.
먹고 있어요?
네. 네. 엄마.
네.
야야야야.
줄까요?
네.
밥이랑 같이 먹어요?
네.
밥이랑 같이.
그지? 먹어요. 또 먹어다.
감사합니다.
먹어.
또, 암.
음.
음, 맛있다.
구이, 구이, 네?
응?
구이, 구마, 잉.
<laughs> 씹어 먹어. 너무 새끼.
자,
안녕, 나는 루리야.
네, 고, 니볼까? 우우하다. 나라들 먹었다.
<laughs> 맛있게 먹어. <laughs> 바나나. 원숭이도 바나나 줘요.
어거, 뚜띠, 짱짱, 짱짱, 뚜다, 뚜, 와, 나, 야, 나도 힘들어. 엄마.
엄마예요?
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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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응?
엄마가 그리지.
음.
응.
루리 오늘 아침에 병원 갔던 거 기억나요?
네.
엄마랑 같이 병원 갔다 온 거 기억해요?
네.
병원 가서 엄마랑 책 읽었지?
네.
네, 책 재밌었어요?
네. 응.
괜찮아. 루리 그게 뭐야? 키위.
비비.
키위 맛있어요?
네.
<laughs> 많이 많이 먹어.
엄마. 엄마.
<laughs> 엄마야? 아니. 우리 가서 물티슈로 입 닦아요, 입.
네. 야, 야, 야.
목욕하고. 이리 와.
엄마, 이마, 이마,
이마 닦았어요?
네,
닦았어요, 엄마가.
이마, 네,
네, 닦았어요. 잘했어요.
네, 이마를 깎았대요.
네, 닦았지요.
네.
방에 들어가요? 여기 있네.
네.
아, 이리 와봐. 이리 와서 봐봐. 아이고, 예뻐. 우리 찰칵찰칵 하려고?
엄마 깨끗이다.
음, 엄마 찰칵찰칵. 루리 어디 있지? 루리네. 아이고, 예뻐. 찰칵. 루리 찰칵하네. 찰칵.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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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루리 아까 어린이집에서 약 먹었어요?
네.
자, 아. 음, 다 먹었어? 다 먹었네. 끝. 이거 루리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요.
이거는
젤리.
먹고 싶어. 엄마 먹고 싶어요.
책 봐요?
네.
아, 심심해.
딸기.
쫑긋쫑긋. 거기 누가 있니? <laughs> 이거 딸기예요?
딸기. 이거 맘맘맘.
딸기. <laughs> 딸기 냠냠냠. 고마워.